삼 번 문제는 야씨, 이거 뭐 감이라도 잡힙니까?
아니요.
뭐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감도 안 잡히죠? 선생님 이거 인수분해 이미 돼 있는 거 아니에요? 이런 말 하는 사람도 있던데. 돼, 이미 돼 있는 거예요?
아니요. 어?
얘 때문에 인수분해가 아직 안 돼 있는 겁니다. 그렇죠. 인수분해는 뭐냐면 완전히 다항식들의 곱의 형태로만 만들어줘야 돼요. 수식이. 이런 게 있으면 안 된다고. 그렇죠? 그럼 왜?
그 따로따로 하면 되지 않아요?
어떻게?
앞에 아니 앞에 거 합차고 뒤에 거 정리해서
칠만 따로 어떻게 할 건데? 어. 아, 요건 합차고, 요건 전개하고,
네, 정리해가지고 두 개 합쳐가지고 또 정리하고.
그, 아, 그 다음에 이거 다 전개를 하겠다?
네.
그럼 쫙 펼쳐놓겠다? 자, 사실 그렇게도 할 수는 있긴 합니다. 근데 조금 힘들어요. 그래서 그, 그 방법도 있어요, 사실. 근데 조금 더 쉬운 방법을 내가 알려줄 건데 되게 중요한 방법이에요. 일단 한번 보고 고개만 끄덕여 주세요. 그렇게 할 수도 있겠구나. 자, 요 두 놈을 먼저 전개를, 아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되나? 이렇게 하면은 되겠다. 이렇게 두 놈을, 그리고 이렇게 두 놈을 묶어서 전개를 하세요. 그러면 양 끝에 놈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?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보여? 요렇게 전개하면 x제곱에 플러스 삼 엑스에 플러스 이 보이죠?
삼 엑스 플러스
내가 식을 이렇게 바꿔서 지금 어떤 상태로 만든 거냐면 사실은 요 삼 번, 삼 번의 상태로 만든 거예요. 삼 번이랑 지금 비슷한 상태가 됐죠? 네. 아까 했던 대로 다시 한번 복습합니다. 아까 했던 대로 야, 이번에는 그냥 하자. 이번에는 치환을 아까 내가 좀 이상하게 치환을 했죠. 이번에는 그냥 요 놈을 그냥 large x로 치환할게요. 알겠죠? 요렇게 이렇게 large x로 치환을 하면 얘가 식이 large x 마이너스 사에 large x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칠이 되니까 전개하면 large x에 마이너스 이 엑스에 이거 어떻게 돼? 마이너스 팔에 마이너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십오가 되겠죠.
십오. 십오.
그지? 이거, 야, 이거 전개 안 되는 사람은 없지 설마.
네. 삼 오 삼 오.
아, 그지? 네, 그거, 그 걱정은 안 해도 되는 거죠?
네.
그럼 삼, 오. 삼, 오. 마이너스는 여기? 어. 그럼 x, x. 그럼 이렇게 해서 딱 나오죠? 그럼 얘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?
X 플러스 삼.
large x 플러스 삼에 large x 마이너스 오가 되는데 그래서 끝난 게 아니죠. 아까처럼 맞아? large x가 뭐였지? 아, 얘였대. 어, 그럼 다시 돌려놓읍시다. 원래대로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에 플러스 삼 이렇게 되고요. 여기 x제곱에 어, 플러스 삼 엑스에 마이너스 얘 또 미쳤네. 야, 이거 화면 보기 끌 수 없니? 응, 지금 촬영 중이에요. 앉아주세요. 이거 맞죠? 여기서 추가로 인수분해가 됩니까?
아니요.
이거 x 분해가 돼?
아니요.
이거 어떻게 해보, 한번 시도해보세요. 죽어도 안 됩니다.
네.
끝이에요. 이게 정답이에요. 알아, 알겠어요? 자, 그러면 아직 알겠는 게 아닌 게 내가 맨 처음에 이 문제를 풀 때 사실 이 문제의 포인트가 어디에 있어요? 내가 왜 이렇게 이렇게 곱했을까? 사실 여기가 포인트예요.
이 이유는, 이 이후는 할 수가 있겠죠?
네.
그렇죠? 자, 요놈 어떻게 내가 지금 두 개, 두 개씩 지금 짝을 지은 건데 짝을 지을 때 어떻게 짝을 지으면 되냐면 두 놈을 더했을 때 같은 놈이 나오면 됩니다.
왜 한 거야?
이거 두 개 더해봐. 이엑스 플러스 삼 나오죠? 네. 이거 두 개 더해봐요. 이엑스 플러스 삼 나오죠? 네. 요런 식으로 항상 두 개씩 짝을 지어서 묶어가지고 전개를 해주면 요렇게 풀어낼 수가 있어요. 근데 아까 재석이 말한 것처럼 이거를 앞에 두 놈을 묶고 뒤에 두 놈을 묶잖아요? 그러면 요런 방식으로 풀 수가 없어요. 치환을 쓸 수가 없는 꼴이 나옵니다. 똑같이 생긴 꼴이 등장을 안 하거든. 그런 시도도 한번 해보세요. 그러니까 뭔가 길을 갔다가 막혀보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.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를 내가 느껴봐야 되니까. 알겠죠?
나오긴 나와요.
근데 그거 나오긴 나오는데 아직은 그 하는 방법을 아직 안 가르쳤어 내가. 그건 조립제법을 써야지 그 방법으로 풀 수가 있습니다. 넘어갑시다.